그리운 내 고향 유한권. 할아버지 손길 닮은 고목나무, 할머니 손끝에 스며든 흙내음, 호기심 마음을 포근히 품어주던 내 고향. 황새며 온갖 철새들의 천국이던 뒷동산, 계곡마다 귓가를 간지리는 물소리, 물장구 치는 친구들 웃음소리 더 그립다. 사계절 풍요롭던 드넓은 저 연백평야, 손때 묻은 기름진 밭고랑 사이길 돌아 소나무 찔레꽃 향기 따라 학교 가던 산길. 내 가족 형제 잘라버린 휴전선이 웬 말이냐. 대대손손 사랑이 깃들어 있는 행복의 숨결. 정겨운 이웃사촌 웃음꽃 아련히 남아있는데 70년 세월 따라 점점 멀어지듯 흐려지는 못 견디게 그리운 고향 마을 풍경이지만 여전히 눈 감으면 선명한 옥토낙원 내 고향. 아, 그립다. 보고 싶다. 가고 싶다. 내 고향 연백들판, 영원한 보금자리여, 언제 다시 돌아가 춤판을 벌릴 수 있을까나.